안녕하세요. 생명숲 백세 힐링센터 비대면 요리교실 강사 한미경입니다. 어, 지난주 어, 오징어 야채전은 맛있게 드셨나요? 오늘은 콩나물 불고기 요리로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 재료 보겠습니다. 재료: 돼지고기 제육볶음용 육백 그램, 콩나물 두 줌, 양파 이분의 일 개, 대파 한 개, 청양고추 두 개, 양념, 고추장 세 스푼, 고춧가루 세 스푼, 다진 마늘 두 스푼, 간장 두 스푼, 맛술 두 스푼, 설탕 두 스푼, 참기름 약간, 통깨 약간. 이렇게 또 재료를 보셨는데요. 이제, 어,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재료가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양념 먼저, 먼저 해놓겠습니다. 고추장 한 세 스푼 정도를 좀 해놨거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도 동량 세 스푼 했어요. 이렇게 세 스푼 하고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두 스푼 정도요. 그 다음에 진간장, 진간장도 한 두 스푼 정도요. 이제 맛술도 넣습니다. 맛술도 한 두 스푼 정도 넣고요. 이제 설탕이나 물엿 정도 넣고요. 설탕. 어, 만약에 설탕이나 물엿이 있으면 뭐 두 가지 다 넣고 싶다면 물엿도 조금 이렇게 넣으시고 설탕도 조금만 넣으시고 그렇게 하셔도 돼요. 더 물엿이 들어가면 좀 마, 맛깔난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거든요. 양념장은 이렇게 만들어졌거든요. 그 다음에 야채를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요. 양파 지금 반 개 정도 되는데요. 반 개는 이렇게, 이렇게 채 썰어 주시면 되고요. 너무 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굵직하게 썰, 썰어 주시고요. 대파도요. 대파. 뭐 송송 써시거나 뭐 어슷 썰기나 하거나 그래서 상관이 없거든요.
이렇게 대파도 썰어주시고요. 이파리 이렇게 파란 대파 나온 거는 좀 굵직하게 크게 썰을게요. 이따가 이제 메뉴에 파란 색깔을 올리기 위해서 좀 위에다가 올려줄 거예요. 그 다음에 고추도 넣을 거거든요. 청양고추가 있으면 넣어주시고, 청양고추 아니고 풋고추가 있으면 풋고추도 이렇게 어슷하게 썰어주시면 돼요. 매운 거 싫으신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지금 재료 손질은 다 끝났거든요. 여기에서 맨 처음에 여기에다 콩나물 씻어놓은 게 있거든요. 씻어놓은 거 밑에다 살짝 깔아주시고요. 밑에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기름이나 그런 거 하나도 안 넣고요. 이렇게 깔아주시고, 콩나물 양은 콩나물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셔도 되고, 근데 콩나물 양이 너무 많다 보면 수, 수분이 많아서 이따가 물이 흥건하게 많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고기 넣을 거예요. 고기 펼쳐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양념을 직접 안 하고 그냥 생으로 된 거를 그냥 바로 넣는 거예요. 고기를 넣어준 다음에 위에다가 이렇게 양파 썰은 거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풋고추도 넣어주시고 대파도. 대파 파란 부분만 좀 남겨 놓을게요. 마지막 부분에 고명으로 살짝 파란 게 올리기 위해서 파란 부분만 살짝 빼놓으시고 이렇게 다 넣을 거예요. 이렇게 다 넣으시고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양념만 넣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양념을 지금부터 전부 다 다 이거 만들어 놓은 거 넣으시지 마시고 처음에는 어느 정도 넣으시고서 한, 한 두 스푼 정도만 남겨 놓으세요. 혹시라도 짤 수도 있고 너무 매울 수도 있거든요. 그 나중에 어, 나머지는 넣으시고요. 이렇게 요 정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불을 올리겠습니다. 불이 지금 한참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밑에 물이 없어도 타지를 않아요. 살살 이렇게 비벼주기 시작하면 돼요. 여기에서 밑에 콩나물하고 고기하고 야채하고 같이 버무려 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버무리가 힘드시면 이런 집게가 있으면 살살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탈 것 같다 그러면 불을 살짝 낮춰주세요. 이런 큰 후라이팬 웍이, 이런 웍이 없으시면 큰 냄비에다가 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콩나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양이 많거든요. 나중에 숨이 죽으면 얼마 안 되지만 지금은 굉장히 많은 양이기 때문에 큰 냄비에다가 넣으시, 처음부터 넣으시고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시면 돼요. 요 정도 뒤적 해주시고 잠시 놔둘게요. 그러면 좀 이따가 밑에서 숨이 죽어서 물이 많이 생길 거예요. 다시 한번 이렇게 뒤집어 볼게요. 여기에다 기호에 따라서 뭐 새송이 버섯이나 다른 버섯 종류를 더 추가해도 되고요. 더 좋아하시는 것들을 더 넣으셔도 돼요. 팽이버섯이 있으시면 팽이버섯도 넣으시고 표고버섯도 있으시면 조금씩 넣으시고. 이 콩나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뚜껑 열고 요리하다가 중간에 뚜껑을 닫으면 여기에서 콩나물에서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닫지 말고 계속 요, 열고서 요리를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열, 열고 했으면 계속 열고 해야 되고, 처음부터 닫았으면은 계속 닫고 난 다음에 콩나물이 다 익었을 때 열어줘야지 콩나물 비린내가 안 나요. 지금 어느 정도 다 됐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간을 잠깐 보시고 만약에 싱겁다 싶으시면 소금을 더 넣어주시고, 이제 간이 또 너무 색깔이 허옇다 싶으면 아까 남은 양념 있죠? 그거를 지금 더 추가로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아까 남은 양념이 더 있어요. 여기에다가 살짝 더 넣어주시고, 맵다 싶으면 조금만 적게 넣으시고 색깔도 보시고 하면서 더 추가하면 되거든요. 간은 맞는데 만약에 색깔이 너무 허옇다 싶으면 여기다 고춧가루만 살짝 넣어도 돼요. 양념 다대기를 넣지 마시고 여기에다 어떻게 해요? 고춧가루, 빨간색 고춧가루를 더 넣으면 색깔이 더 빨갛게 되겠죠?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아까 대파 위에 부분 남은 거 넣을게요. 그 다음에 참기름 마저 살짝 한번 넣고요. 여기에다가 통깨도 좀 넣어주시고 이제 꺼줄게요. 자, 지금까지 이렇게 콩나물 불고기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나눠드린 재료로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닭곰탕 요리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